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싱가포르 연합조보에 따르면 국제투자이민과 체류 컨설팅 회사 헨리앤 파트너스는 올해 중국 전역에서 약 1만 명의 백만장자가 다른 나라로 이주할 기회를 노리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 사람의 평균 한화 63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어 중국 밖으로 총 한화 63조 원의 재산이 유출될 것으로 추산됩니다. 중국을 탈출하려는 1만 명 중 약 4,200명이 올해 1월과 6월 사이에 해외로 이주했습니다. 과거 중국의 고액 순자산가들의 선택에 따르면 가장 선호하는 이민 국가는 미국이고 캐나다, 호주, 영국, 싱가포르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 회사는 올해 싱가포르로 이주할 중국 고액 순자산가들의 정확한 숫자는 확실하지 않지만 연간 500명 이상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들과 함께 이전될 자산은 최소 한화 3조 원에 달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부동산 중개업체 허던그룹에 따르면 2분기 싱가포르의 고급 콘도 판매는 전분기 대비 64% 급증했으며 외국인 바이어들의 문의도 늘었습니다. 나심은 최근 방이 4개 딸린 집을 약 한화 189억 원에 성공적으로 매각했으며 구매자는 중국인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지난 6월에는 포트 캐닝의 캐닝힐 피어스에도 중국 바이어가 3룸, 4룸의 대형 주택을 한 번에 20채를 매입해 총 거래금액 한화 802억 원을 넘었을 것으로 추산됩니다. 당시 소식통에 따르면 이 구매자는 10채를 더 구매할 수 있다고 해 총 거래 가치가 한화 1200억 원에 달해 싱가포르 정부의 인지세금으로 약 한화 283억 원을 지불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중국 부자들이 큰 돈을 들여 해외로 이주한다는 것은 더 이상 뉴스가 아닙니다. 카타르 수도 도하에 본사를 둔 알자지라 TV는 2020년 사이프러스가 2017년부터 2019년까지 총 1,400개의 황금 여권을 발급했으며 대부분이 러시아인, 중국인, 우크라이나인이었다고 단독 보도했습니다. 알자지라 TV는 500명이 넘는 중국인 명단 중 아시아 최고갑부 벽계원 여성대표 양휘엔 등 8명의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포브스지의 2020년 세계 최고 여성 갑부 순위에 따르면 38세의 양휘엔은 자산 약 한화 26.5조 원으로 6위에 올랐습니다. 그녀의 재산은 주로 아버지 벽계원 설립자 양궈창에게서 물려받은 것입니다.
양궈창은 중공 전국정치협상회의 위원입니다. 또 다른 중국 정치인과 기업인으로 청두시 인민대표대회 웬빈 대표, 우한 헝피구 중공위원 천안린, 전 저장진화시 중공정협위원 푸정쥔, 산동 빈저우 정협위원 짜오진펑, 그리고 유죄 판결을 받은 중국 사업가 장꺼창과 리자동이 있습니다. 장꺼창은 이전에 주식거래로 선고를 받았고 리자동은 한화 1,300억 원 이상의 자금 세탁 혐의로 미국의 제재를 받았습니다. 2020년 6월 대만 정치인 천샤오나는 미국에 있는 중공 고위관리와 친척들의 목록과 재산 목록이 인터넷에 유포되었는데 중공 고위관리들의 미국 내 자산 총액이 약 한화 652조 원에 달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중공 정치국 상무위원 한정이 단독으로 미국에 은닉한 자산만 한화 4조 455억 원에 이른다는 국제 언론 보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바오룡, 로화이닝, 천취엔꺼, 우잉제, 짜오커즈 등이 모두 미국에서 억대 클럽 회원입니다. 이전 보도에 따르면 장쩌민 일가가 국내외에서 보유하고 있는 현금과 자산만 해도 한화 652조 원이 넘습니다. 이 자산은 중국과 미국 이중 국적을 가진 장쩌민의 손자 장쩌청이 장가를 대표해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